이천이십일 년 오월 사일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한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하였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야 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는지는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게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돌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이 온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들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아는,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아멘. 오늘 요한복음 칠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는 여러 가지 중요한 어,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중점이 되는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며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우선 요한복음 칠 장의 말씀들을 알아보기 전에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이 요한복음의, 요한복음 칠 장의 당시의 상황, 당시의 정황에 대해서 잠시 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아, 우선 이스라엘 대표 지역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크게 두 지역으로 나뉘었었습니다. 북쪽에는 갈릴리 지역이 있었고 그리고 남쪽에는 예루살렘 지역이 있었습니다. 남쪽 예루살렘 지역 같은 경우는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어, 지금으로 치면 굉장히 잘 살고 발달된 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북쪽에 있는 갈릴리 지역 같은 경우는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이 많고 한마디로 이스라엘에서 가장 소외된 사람들이 모여 거주하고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모르겠지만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공하려면 서울로 가야 된다, 혹은 서울로 가면 성공할 수 있어 라고 말했었던 것처럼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어떻게 보면 모두가 살고 싶어하는 이 선망의 도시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어, 일 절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을 죽이려 함이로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가리키는 그 후에 라는 시기는 지난주 봤던 요한복음 육 장에 나왔었던 오병이어 사건 이후를 말합니다. 아, 오병이어 사건이 기록된 육 장과 오늘 본문 말씀이 있는 칠 장 사이에는 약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났고, 그리고 육 개월 정도 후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근거로는 요한복음 육 장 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실 때 유월절이 어, 가까웠 가까웠을 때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고, 그리고 오늘 읽은 칠 장 칠 절을 보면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유월절은 음, 사월 달에 있었던 절기였고, 그리고 초막절은 구월에서 시월 정도에 있었던, 어, 절기라는 사실을 감안하고 볼 때 오병이어 기적 이후 육 개월 정도 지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 오병이어라는 이 기적, 이 사건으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아주 어, 크게 떠오르는, 크게 주목을 받는 인물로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데요. 이 기적을 베푸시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갈릴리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어, 은혜를 받고 많이 놀라고 감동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칭송하게 됩니다. 그러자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동생들이 이 상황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아쉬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왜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이 동생들이 생각하기에는 예수님에게는 이러한 놀라운 초월적인 어, 능력이 있는 거를 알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능력으로 가지고는 어, 갈릴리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지역에 가서도 정말 크게 성공하고 부와 명예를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갈릴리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어, 사역하고 있음을 보며 약간 답답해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데요. 이 유대 삼 대 절기라고 하는 초막절 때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많이 모였을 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능력을 행하고 어, 말씀을 가르쳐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어, 부와 명예를 얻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이런 아쉬움과 안타까움, 답답함이 있었던 것이 어, 이 구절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전혀 그러실 생각이 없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그 계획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볼 때 한편으로는 이 동생들 그리고 제자들의 마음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됐습니다. 집안의 장남이 어, 그 예수님이 잘 되어서 예루살렘에 가서 성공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가족들에게 더 높은 삶의 질을 제공을 하고 어, 더 편안한 삶, 삶을 살게 하고 그리고 부와 명예를 쉽게 얻, 얻고 쌓을 수 있는 이런 기가 막힌 절호의 기회인데, 오늘 요한복음 칠 장 오 절 말씀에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님의 형제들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의 형제들은 왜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다는 말, 이 도대체 이 구절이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이 예수님의 형제들을 믿지 않, 형제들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다는 이 뜻의 의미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동생들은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믿었는데, 하지만 이 형제들은 예수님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그저 단순히 놀랍고 신비한 그저 초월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딱 그 수준으로만 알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안다고 하지만 진정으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오로지 사람의 시각으로 인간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해 주실 구세주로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을 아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자 내 주인으로 인정하고 내 마음속에 온전히 모시고 진정으로 거듭나고 진정으로 구원을 받지 못한다, 구원을 소망 가지고 그 마음을 품지 못한다면은 온전히 예수님의 바라보지 못할 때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 오늘 칠 장 육 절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동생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예수님의 동생들은 인간적인 시각과 관점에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 부와 명예를 쌓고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초막절이라는 큰 절기를 통해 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 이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고 어, 성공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헌신하고 그때를 아셨기 때문에 어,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육 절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는 정확히 말하자면 어, 하나님의 뜻을 의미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때는 언제이냐면 초막절이 아니라 오히려 유월절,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목숨을 잃어갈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스란히 출애굽했던 사건, 그 유월절 사건에 맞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 피 흘려 돌아가, 돌아가시는 희생양이 되어 하나님이 이루고시자 하는 그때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일 절에서 구 절, 예수님의 형제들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않은 이야기를 담은 말씀을 보며 저 또한 저 스스로를 돌아보며 생각하게 되고 회개도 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들과 같은 생각했던 제 과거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다고 해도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혹은 계획했던 것들이 내 계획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을 때 저의 믿음이 어, 흔들릴 때가 종종 있었기도 하고 지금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럴 때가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아, 그래서 어쩔 때는 하나님이 아, 정말 살아계시나? 하나님이 정말 내 기도를 듣고 계시나? 하나님이 이렇게 신실하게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데 어떻게 이런 일을 나에게 주실 수 있으시지?
이런 의구심이 들기도 하곤 합니다. 여러분들도 분명히 저와 같은 그런 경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나 여러분, 아, 오늘 이 말씀을 봤을 때, 요한복음 칠 장의 말씀을 봤을 때 잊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정말 바라고 기도하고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기보다 그런 것들을 소망하고 정말 시, 어, 원하는, 원하기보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딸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말 신앙인으로서 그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무슨 일이 있더라 하도 설령 내가 생각했던 어, 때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이 그 때를 어, 소망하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기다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소망해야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잠시 전도서 일 절에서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잠시 봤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다양한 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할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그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 여러분은 지금 어떤 때를 살고 계십니까? 혹시는, 혹시나 지금 어, 슬퍼 울 때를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 지금 슬퍼하는 어려운 그때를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간절히 소망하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때를 위하여 쓰이는 정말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가 늘 어, 고백하는 주기도문에서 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이렇게 어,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뜻이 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믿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앞서 읽은 전도서 일 장에 나온 것처럼 우리는 모두 울 때가 있고 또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또 춤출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때를 알지 못함으로 답답하고 때로는 힘들고 괴로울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그 시간과 기다림을 통해서 훈련시켜 주시고 정말 가장 선한 곳으로, 가장 합당한 때, 가장 합당한 곳으로, 가장 최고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아, 예수님을 사람의 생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님을 내 주로, 내 마음 중심에 모시며 우리 때와 뜻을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때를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소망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아, 말씀으로 먼저 나아가는 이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때로는 어, 하나님을 알게 모르게 마음대로 우리가 바라는 존재로 둔갑하진 않았습니까? 하나님, 지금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어, 간절히 기도하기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올바르게 알고 우리 마음속에 온전히 모셔 하나님이 중심되는 삶, 하나님의 때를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어, 어렵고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 모든 그 각 가정, 모든 한 명 한 명을 위로하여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허락하셔서 주님 안에 거할 때 항상 기쁘고 감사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